현금 및 현금성 자산을 보도록 할게요. 회계에서의 현금은 좀 폭넓게 우리 해석을 하고 있어요. 일상적인 현금은 우리 지폐나 주화를 얘기하는 거죠. 근데 회계에서의 현금은 어떻게 좀 폭넓게 해석해 갖고 즉시 현금화가 가능하면 현금화, 현금으로 봅니다. 그러면서 더 넓게 해석하면 현금성 자산이라고 표현됩니다. 즉 우리 회계에서 현금은 통화나 지폐, 주화, 이게 일상적인 현금이죠. 그리고 통화 대용 증권이라고 했어요. 여기 보시면 수표 등으로 돼 있죠. 그리고 우리 시험에서 자주 나오는 거, 우편한 증서, 배당금 지급 통지표, 만기도래 사채이자표, 즉시 현금화가 가능한 것이 요 이게 특징이죠. 따라서 이것에 대해서 회계에서는 현금으로 보게 돼 있어요. 아, 그리고 우리 요구불예금이라고 돼 있죠. 아, 당좌예금, 보통예금, 은행에다 우리 돈 출금 전표를 작성해서 어, 제시하면 현금을 주죠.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리 현금으로 어, 회계에서는 구분합니다. 그리고 더 폭넓게 해석해 갖고 현금성 자산 해갖고 취득 당시 만기가 삼 개월 이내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. 즉 만기가 삼 개월 이내 도래한 것은 다 현금성 자산을 보게 됐어요. 따라서 취득 당시 만기가 육 개월인 어떻게 양도성 정기예금 증서 금융 상품이죠. 이것은 취득 당시 육 개월이 되어 있는 거니까 이것은 현금 및 현금성 자산으로 분류할 수가 없어요. 중요한 핵심 단어는 취득 당시 만기가 삼 개월 이내 도래하는 우리 금융 상품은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을 보게 돼 있다는 거.